사람은 얼마에 한번 목욕을 해야 될까요?
겨울 기준으로는 솔직히 이틀에 한 번만 해도.
네. 그쵸.
<laughs>
하루에 두세 번 하시는 분도 있고 이틀이 아니라 일주일에 한 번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음,
근데 그게 정답이 있는 게 아닌 것처럼 아이의 피부 상태나 그다음에 산책 빈도나 그런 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음,
목욕을 자주 하면은 피부를 항상 깨끗한 상태로 유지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유분이 많거나 아니면 야외 활동이 많아서 좀 자주 지저분해지는 아이들은 빈도를 좀 좁게 하시는 게, 자주 목욕을 시켜주시는 게 좋을 거고, 다만 목욕을 자주 했을 때는 단점이 있습니다.
음, 음, 음.
뭘까요?
그 피부 질 같은.
맞아요. 피부가 건조해지다 보니까 각질도 쉽게 일어나고 피부에 유분이 좀 부족해지다 보니까 건조해지고 각질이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여름철에는 좀 더 자주 하고 겨울철에는 조금 더 덜 자주 해야 되는 것도 마찬가지 이유예요.
어,
그래서 보통 통상적으로 특정한 좀 피부를 가진 아이들, 피부 질환이 있거나 아니면 좀 특수한 피부를 가진 품종이 아니라고 하면은 일주일에서 한 3주에 한 번 정도 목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음, 음, 음,
목욕한 이후에는 피부를 반드시 충분히 말려주시면서 피부 상태를 봐야 됩니다.
음,
목욕한 이후에 피부를 충분히 말려주지 않게 되면 여러 가지 피부병의 원인이 될 수가 있고요.
음,
거꾸로 목욕을 하고선 피부를 말려주면서 피부가 너무 건조하거나 그렇다면은 보습제를 사용한다거나 샴푸를 보습 기능이 있는 샴푸를 사용한다거나 그런 방식으로 피부 보습 상태를 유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음, 음, 음. 그러면은 씻길 때 약간 린스를 쓰는 강아지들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사람은 린스 할 때 두피에 바르면 막 안 좋다 이런 얘기들이 사실 많은데 강아지들은 린스가 이렇게 몸에 묻어도 상관이 없을까요?
네. 네. 이제 제품마다 다를 거예요. 네.
음, 음,
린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피부에 자극이 안 되거나 피부에 문제를 안 일으키는 성분으로 된 제품을 사용을 하셔야 될 거고요.
음,
그리고 강아지들 목욕만큼 어쩌면 목욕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빗질 해주는 거예요.
음, 음,
목욕은 일주일에 한 번, 2주일에 한 번 못 하셔도 되지만 빗질은 매일 해주셔야 됩니다.
음. 오, 왜요?
왜냐하면은 강아지들, 사람은 매일 씻고 단장하잖아요.
음,
강아지들은 뭐 어떤 걸 해줘야 되냐? 빗질을 해주셔야 돼요.
음,
강아지들은 크게 이제 털이 이렇게 직모인 애들이 있고 곱슬털인 애들이 있잖아요.
음, 음,
직모인 애들은 비교적 빗질의 필요성이 조금 적습니다. 그래도 털 빠짐을 관리해주고 피부 상태를 체크하기 위해서 빗질을 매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어, 음, 음, 음.
곱슬털인 아이들은 빗질을 매일 안 해주면요, 털끼리 엉켜요. 그럼 엉킨 털 아래쪽에 피부는 피부 질환이 생기기가 쉽고, 그 다음에 나중에 목욕을 하거나 미용을 했을 때 엉킨 털 때문에 아이들이 아파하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아, 음, 어, 음,
그래서 목욕은 일주일에 한 번, 2주일에 한 번 사람보다 덜 자주 해도 되지만 대신에 빗질은 매일 좀 해주셔야 돼요.
사실 저희 집 강아지는 이제 직모라서 빗기가 되게 쉬운데 곱슬털인 경우에 좀 빗질 팁 같은 게 있으세요?
네. 강아지들 곱슬털 아이들은 slicker라고 하는 그 특수한 빗을 사용을 하고요.
음. 음.
뾰족뾰족한 침이 있는 빗이에요. 그걸로 털을 엉킨 걸 풀어주면서 빗질을 하시면 되고요.
아. 음.
피부를 긁지 않게 조심을 하면서 털만 이렇게 살짝 떠가지고 굴리듯이 빗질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음.
그리고 강아지 빗질을 매일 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강아지들은 피부 질환이 있어도 사람처럼 피부가 겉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한참 나중에 지나가지고 발견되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빗질을 하면서 아이 상태를 보고 피부에 이상이 없는지를 체크를 하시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음. 음. 음.